안녕하세요. 남도식 족발인 파숙지 족발을 론칭하고 있는 백족발입니다. 광주 수완지구와 첨단지구에서 족발보쌈 어디서 먹어야 할지 고민인 분들 보세요. 족발보쌈 어디서 먹을까 참 고민 많이 하시죠. 잡냄새가 없으며 한약냄새가 나지 않고 따뜻하고 쫄깃한 국내 최초 파숙지 족발을 론칭하고 있는 저희 백족발을 자신있게 권해드립니다. 왜 족발보쌈을 선택할 때 저희 백족발을 선택해야 하는지에 대해 상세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한약으로 삶으면 한약 냄새가 남습니다. 저희 백족발은 과일과 채소로 삶기에 담백함이 남습니다. 저희는 후각, 시각, 촉각, 화력을 이용해 삼사유 작업 공정을 통해 잡냄새와 잔털을 완벽 제거하였고, 오픈 때부터 지금까지 재료비, 인건비가 많이 들어도 맛있는 족발 맛을 위해 하루 두 번 삶기를 고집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저희의 노력은 헛되지 않았습니다. 광주광역시에서 음식점 총 이만 삼천칠백구십구 개소 중에 육십칠 개소만 광주 맛집으로 지정하는데, 저희 백족발이 족발 보쌈집들 중에 유일하게 육십칠 등 안에 뽑혀 광주 맛집 선정되었습니다. 또한 이천십구 년 요리 경연대회 오천여 명 참여한 가운데 우수한 성적으로 최고상인 대상을 수상하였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백족발을 검색해 보세요. 네이버 예약을 통한 생생한 리얼 후기 많은 분들이 극찬해주고 계십니다. 파숙지 족발은 어디서나 쉽게 먹을 수 있는 흔한 족발이 아닙니다. 오직 전라도 광주 백족발에서만 먹을 수 있는 가장 남도스러운 족발 음식입니다. 이 족발 음식은 팔천칠백육십오 시간의 연구와 노력의 결실로 국내 최초 파숙지 족발로 탄생하였습니다. 남도 족발 음식의 맛과 멋, 푸짐함을 한상 가득 담아 광주 맛집답게 대접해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백족발에서는 광주 맛집답게 업계 최초 공식 에이에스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만족스럽지 못하였을 경우 백 퍼센트 교환 및 환불을 해드리겠습니다. 한정 판매, 국내산 생족으로 하루 두 번 삶아 당일 판매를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일요일 저녁 아홉 시 완판되어 헛걸음하신 고객들이 많으셨습니다.
고객님들 편의를 위해 주차장을 준비하였으며 지금 주문하시거나 홀 방문하신 고객에게는 포장 배달은 쟁반국수를, 홀 손님에게는 시원한 묵사발 한 그릇을 서비스로 해드리겠습니다. 또한 국내 최초 팥수지 족발 론칭 기념으로 선착순 백 분에게 오천 원 할인 쿠폰을 증정합니다. 아래 설명문에 링크를 클릭하시어 이벤트 참여하여 할인 혜택도 누려보세요. 감사합니다.